Donner HUSH-X 헤드리스 무소음 어쿠스틱 일렉트릭 기타는 현대의 뮤지션들을 위한 완벽한 선택입니다. 초경량 마호가니 solid body로 제작되어 편안한 연주감을 제공하며 소음 걱정 없이 언제 어디서든 연습할 수 있습니다. 특히 홈스쿨링이나 초보자에게 적합해 음악을 처음 시작하는 분들에게도 부담 없이 접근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. 탈착식 프레임으로 이동이 간편해 언제든지 함께할 수 있는 친구 같은 존재입니다. HPL 지판은 내구성이 뛰어나며 다양한 스타일의 연주를 소화할 수 있어 매력적입니다. 음악에 대한 열정을 불러일으키는 이 기타와 함께 새로운 사운드를 탐험해보세요. AeroBand 무통 기타 스마트 실리콘 스트링은 음악을 사랑하는 모든 이들에게 완벽한 선택입니다. 블루투스 연결로 편리함을 더하고 8가지 다양한 사운드로 창의력을 마음껏 발휘할 수 있습니다. 초보자부터 전문가까지 누구나 쉽게 사용할 수 있는 설계가 돋보이며 PVC 소재로 내구성 또한 뛰어나죠. 홈스쿨링이나 취미생활에 적합해 성인용 선물로도 강력 추천합니다. 실제 사용자들은 이 제품 덕분에 기타 연주가 한층 더 즐거워졌다고 입을 모읍니다. 음악의 세계를 탐험하고 싶은 분들께 이 제품을 자신있게 추천드립니다. Enya NOVA GO SP1 일렉트릭 기타는 진정한 여행의 동반자입니다. 스마트 탄소 섬유로 제작되어 경량이면서도 내구성이 뛰어나 어디서든 부담 없이 연주할 수 있습니다. 35인치의 컴팩트한 사이즈는 이동 중에도 최적의 편리함을 제공합니다. 또한 픽업과 케이스, 스트랩, 케이블이 포함되어 있어 추가 구매 걱정 없이 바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다양한 음악 스타일에 적합한 이 기타는 초보자부터 프로까지 모두에게 만족감을 줄 것입니다. 이번 여행에는 Enya NOVA GO SP1과 함께 멋진 음색을 담아보세요.